멤버들 한 명씩 소감을 세훈 씨부터 들어볼게요.
저 먼저 하라고 하네요. 네. 어떠셨어요? 정말로요? 와, 근데 이게 사실 처음에 29, 30, 31일 이렇게 마지막 날 3일을 콘서트를 한다고 딱 들었을 때, 괜찮을까? 그러니까 우리는 뭐 하면 하는 건데 많이 오실까? 왜냐면 뭐 이렇게 각자 우리 가족들이랑도 보내야 되고 하니까. 없다고요? 그러면 안 돼요. 네. 제가 못된 사람 되잖아요, 갑자기. 네. 하여튼 그렇게 해서 오늘 첫 공연이 좀 이제 끝났어요, 거의. 네. 끝났는데 정말 좀 의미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맞죠? 네. 여러분들과 이렇게 마지막 이렇게 2019년을 보낼 수 있어서 정말 좋았고 영광이었어요. 네. 사실 좋다고요? 저도 좋습니다. 예. 아니 오늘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었는데 심장이 <laughs> 쫄깃이라고 했, 뭐라고 했죠?
쫄깃 쫄깃.
쫄깃 맞죠? 쫄깃 맞죠? 그랬는데 지금 좀 끝나니까 좀 이게 풀렸네요. 예, 제가 긴장을 좀 했었나 봐요. 예, 네, 감사합니다. 하여튼 여러분들 오늘 정말 좋은 시간이 되셨었으면 좋겠고, 내일 모레 공연 잘 무사히 끝내고 또 다른 많은 분들과 좋은 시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이 타이밍에 딱 나와줘야지. 우리 옛날부터 많이 얘기했잖아요. 맞죠? 네, 나와주세요. 알아서 나와주세요. 네. 여러분들 하여튼 너무 감사드리고, 이제 뭐 들어가셔서 뭐 할 일 하시고 좋은 2019년 잘 마무리하시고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야. 저희가 지금 한 3시간 정도 공연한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더 했나요? 아무튼 안 했어요? 지금 3시간도 안 했어요? 2시간? 1시간 했다고요?
네, 시간이 멈춰져서 그래요. 아무튼 오늘 뭔가 이렇게 연말 콘서트를 하는 게 되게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데뷔 초부터 뭔가 지금까지 쭉 생각해 오면은 항상 되게 큰 사랑을 많이 받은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번에 연말까지 좀 앨범도 늦게 나왔으니까 솔직히 저 연말까지 이제 좀 달려보자 해가지고 이렇게 콘서트를 하게 되었는데 생각보다 또 많은 분들이 못 오시고, 네, 굉장히 경쟁률이 굉장히 높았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맞죠? 막 양도 뭐 그런 거 막 찾고, 그리고 티켓 가격이 막 올라가고, 네.
풀미 풀미 풀미충.
아, 정말 그렇게 비싼 돈 주고 오신 분들 계시나요? 아, 정말 저희가 다음에는 좀 더 큰 데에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안 돼요? 아, 시야가 안 좋다고?
너무 안 보여.
시야가 안 좋아요?
또 이런 건 이기적으로 왔으니까 또 재미.
아, 또 왔으니까 안 온 사람들은 이제 나 몰라라.
왔으니까 또 이기적.
아, 오늘 근데 그 생중계 나왔잖아요.
오늘 안.
네? 아, 아니에요.
아, 일요일, 네, 내일 마지막이에요.
오늘 아니에요.
오늘 안 나왔어요?
31일, 31일.
아, 섭섭하네.
아유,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오늘 잘했나봐요.
네?
오늘 잘했나봐요.
아니, 뭐 저 항상 잘하니까.
네. 아무튼 여러분들과 함께 2019년 늦게부터 뭔가 엑소의 모습으로 여러분들 앞에 나타났지만 그래도 마음은 늘 항상 여러분들과 함께였다는 거, 네, 잊지 마시고 2020년도에도 여러분들 잘 부탁드린다는 말 꼭 전하고 싶었습니다.
와.
네. 뭐 1년 1년 이렇게 지날 때마다 서로 이렇게 나이도 같이 들어가고 그리고 저희 연차도 쌓이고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뭔가 애교 막 이런 거 안 해도 그냥 여러분들과 함께
또 나온 김에
이렇게 그냥
변백현, 변백현, 변백현.
아니
애교를 못하면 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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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야. 아, 잘한다.
아니 아니
잘한다, 잘한다. 안 시켰으면 어쩔 뻔했어.
아니 이런 거 시키지 말라니까요. 이런 거 시키지 말라니까. 아무튼 뭔가 저 얼굴이 되게 빨개졌거든요.
나 얼굴 빨개.
아, 정말 네, 아무튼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함께 많은 추억 만들고 싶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현생에 치이고 바쁘시고 뭔가 그렇더라도 항상 콘서트나 저희 엑소 앨범이 나왔을 때, 그리고 멤버들 개개인 활동이 있었을 때 여러분들이 많은 응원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네, 엑소라는 큰 나무에서 저희 멤버들 한 명 한 명이 다 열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멤버 모두를 다 사랑해 주셔야 돼요. 알겠죠? 약속했어요? 알겠습니다. 이제 다른 멤버들이 빨리 와가지고 완전체로 무대를 하는 모습을 상상을 하면서 저의 오늘 아주 꿀같은 멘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오늘 너무 즐거웠고요. 여러분들 돌아가셔서 따뜻한 물로 씻으시고 자기 전에 엑소 생각하시면서 하루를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 알겠죠? 여러분들 조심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최최.
아주 좋은 말을 했어요. 네. 자, 여러분 진짜 오늘 <laughs> 네. 오늘 앵콜콘 이제 시작이 되었는데 진짜 날짜 요일 개념 없이 이 날만 기다렸던 것 같아요.
와.
뭐 공연하는 날만 이날 공연하는 날 이렇게만 생각하면서 준비를 열심히 했었는데 여러분들께서 즐거워해 주시는 모습을 오늘 보니까 뭔가 제 안에 쌓여있던 게 모든 것들이 다 빠져나가는 너무 후련한 기분이었어요. 네, 이틀 그리고 3일 이렇게 이제 둘째, 셋째 날 공연이 남았는데 여러분들이 너무 멋진 첫날을 저희들에게 보여주셔서 남은 이틀 공연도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우. 아, 자꾸 백현이 말이 너무 좋아서 그럼 저도 한 가지만. 엑소라는 큰 나무에 여러분들은 나뭇잎이에요.
뿌리가 아닌가요?
아름답게 피워주시고
아.
엑소라는 나무를 가득 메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와, 이 나뭇잎들아!
이 세상에 <laughs> 네, 오늘 저도 너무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가요?
네.
어우.
진짜 근데 덥네요. 진짜 이번 공연장이 좀 더워요. 아무튼
미안, 미안, 미안. 이거 바람 쐬주다가 미안. 진짜 실수야, 실수.
고마워요.
<laughs>
아무튼 그 진짜 멤버들이 다 오늘만 기다렸던 것 같아요. 그 이제 엑소엘 여러분들 보고 싶고 또 새로운 무대 하고 싶고 또 처음 같이 이렇게 콘서트로 연말을 보내는 거잖아요. 그래서 정말 특별한 시간이 될 것 같고 또 될 거라고 믿어서 정말 이 시간만을 기다렸는데 오늘 어땠어요? 좋은 거 맞아요? 저도 정말 좋았어요. 사실 크리스마스 때 나타나고 싶었거든요, 엑소엘한테. 근데 이제 저는 콘서트 준비할 때 다른 거 잘 안 하잖아요. 집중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혼자서 새로운 무대도 준비하고 또 이제 이 선물을 준비했을 때 엑소엘이 얼마나 좋아할까 혼자 상상하면서 행복해하고. 근데 이제 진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모습 보고 정말 너무 행복한 것 같습니다. 진짜 너무 행복해서 눈물이 날 것 같네요. 아무튼 아직 이틀 남았거든요. 또 오시는 분, 물어보지 않겠습니다. 물어보지 않겠습니다. 물어보지 않겠습니다. 물어보지 않겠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많이 오세요?
이틀 동안 또 멤버들 다 안 다치고 무사히 마쳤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연말 우리 진짜 행복하게 잘 놀아봐요. 알겠죠? 사랑합니다.
네. 모형 같던 시작은 너희의 노력이 빚어낸 선물이었어. 아, 정말 이런 건 누가 쓰는 건지 참 투표하나요? 투표? 아, 진짜. 아무튼 오늘 우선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너무 재밌었고 너무 더웠고 그만큼 여러분들이 뜨거웠다는 증거겠죠? 그래서 이제 뭔가 5달 전에 한국에서 투어를 시작하고 이렇게 5달 동안 또 다른 전국의 그 각지를 돌면서 우리가 또 이렇게 공연을 하고
전국 찬열 씨 전국 세계 전 국가.
전 국가. 네, 전 국가.
어허.
호호, 뿌뿌. 네, 그래서 아무튼 다시 돌아오니까 진짜 좀 집에 돌아온 기분도 들고 되게 좋네요. 너무 좋아요. 예, 그리고 그 엑소라는 나무가 있잖아요. 네, 여러분들은 나이테예요.
뭐예요?
아, 나이트야. <laughs> 나이테예요.
왜요?
왜냐면 제 몸을 이렇게 자르면 안에 여러분들이 있어요.
이게 무슨 춤이야?
걸려들었어. 아무튼 나이트 같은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 자랑할 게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Obsession 처음에 인트로 제가 만들었고요. 노래 앞에 인트로 음악은 제가 안 만들었고요. 앞에
아,
여자 목소리 나온 데부터 Obsession 시작까지 제가 했고,
괜찮아.
네? 우리 세훈이 이번에 새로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우리 저희 지금 아마 여기 보고 계실 텐데 스튜디오 519라는 팀에서 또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예, 오늘
아, 왔나요, 스튜디오 19?
스튜디오 519 519번지?
왔어요. 519. 네, 네.
맞아요.
I love you. 맞아요.
맞아요.
지금 이사 갔어요.
아.
예, 아무튼 그렇게 해서 너무 좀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그리고 이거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오늘 또 특별한 손님이 한 분 와 계셨거든요. 아마 본인은 별로 안 좋아할 수도 있는데 그래도 한번.
비춰주세요.
네.
아, 근데 갔을 수도 있어. 갔을 수도 있어.
아니.
어디야?
아니야, 다시 저기 있잖아.
어디?
한번 일어나 주세요.
안 보여.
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 보여.
저기 있나봐, 저기 있나봐.
조명 켜주세요, 조명.
매력이 톨베이스라는 것이 나를 참 미치게 하는구나.
경수 씨. 오셨네요. 저기 있으니까 되게 이상하다.
아, 괜찮아도 괜찮은 디오 씨가 오셨네요.
얼굴이 뺐다 하더니
괜찮아, 괜찮아도.
괜찮아 괜찮아도 BTO 씨.
디오 얼굴이 뺐다 뺐다 하더니 요즘 BJ에 빠졌구나.
<laughs> 아무튼 경수 되게 열심히 잘 하고 있으니까 우리 한번 박수 한번 쳐주시고, 오늘 또 우리 새로운 뭐였지? ExoPloration 우리 다 만들어주신 스태프분들에게도 박수 쳐주시고, 내일을 위해서 오늘은 진짜 집에 가서 일찍 자고 내일도 일찍 일어나서 좋은 공연 만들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
네, 좋습니다.
수호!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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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
라스트 수호! 라스트 수호!
예.
네, 좋아요. 예, 적응했습니다. 아까 켄 씨한테도
좋아요.
좋아요?
얘기했어요. 대기실에서.
좋아요.
한 10년 너의 그 장난질을 들으니까 이제 너무 안 들으면 이제 안 될 것 같은.
근데 저는 왜 장난칠 때마다 뭐라 그래?
자리로 돌아가.
찾아라.
아, 네. 농담이고요. 오늘 또 이렇게 오랜만에 또 우리 엑소엘 한국에서 만나보니까 너무 좋고, 여러분들 오래 기다렸죠? 일단 제가 그 말이 계속 걸렸던 것 같아요. 계속 오래 기다리게 해서 너무 미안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 그래도 오래 기다려줘서 너무 고마워라고 꼭 얘기하고 싶었어요. 근데 그때 사실 팬사인회 때 팬분이 제가 그랬는데 기다리는 게 너무 좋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엑소 생각하는 순간이 너무 좋았다라고 하더라고요. 사실 저도 이제 저희 엑소도 콘서트 준비하고 앨범 준비하고 뮤직비디오 찍으면서도 언제 이제 지금 다 해놓으면 이제 언제 나오나 빨리 발매되고 이제 팬분들 빨리 만나고 싶다라는 생각이 되게 행복하더라고요. 그 시간이.
맞아요.
그래서 이제 그 시간이 되게 기다리는 시간이 되게 행복하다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
네.
진짜로 그 기다리는 시간이 행복한 게 진짜 사랑인 것 같아요.
오, 진짜 진짜 사랑.
네, 정말 사랑이고
수호 수호 호호호 수호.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바보야. 날 괜찮아.
언제 만났는지 얼마나 안지 얼마나 됐는지 사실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냥 이번에 저희 엑소를 Obsession 활동 때 알고 콘서트에 오신 분도 있을 거예요. 한 번쯤은.
아, 0.5명쯤은 있어요, 형. 0.5분쯤은 있어요. 0.5분. 한 5, 6, 8 정도?
한 분 정도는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되게 중요하지 않고 오늘 못 오시고 되게 이제 후기 글을 기다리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어, 생중계.
사실 네.
웃어 웃어.
괜찮아요. 그럴 수도 있죠.
맞아요.
와우.
안 걸리면 돼.
오, 파격 발언.
네, 그렇게 엑소를 오래 좋아했는데도 되게 자주 못 보고 그 해외 팬분일 수도 있고 되게 짧게 짧게 덕질을 했다라고 해야 되나?
오.
그런 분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사실 그런 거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언제 봤는지, 얼마나 오래 됐는지, 뭐 서로 내가 더 엑소 좋아해 이런 거 없는 것 같아요.
와우. 와우.
서로 생각하고 있겠지만 내가 마마 때부터 팬이거든? <laughs> 내가 찐팬이야, 찐팬!
와.
어디 으르렁 듣고 들어와가지고.
와, 역시 엑소의 인싸.
아니거든, 아니거든. 나 소년천지 때부터 팬이었거든.
소년천지 때부터 타이밍.
아, 대박이다.
그때 나랑 종대 없었거든.
소년천지, 야, 소년천지.
대박이다. 와.
한마디 크다 진짜.
아, 네.
와.
좋습니다. 그런 것도 너무 좋지만 사실 사랑의 차이는 없다고 생각하고요.
네네.
지금부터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만들어 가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 오래 보자.
달콤해.
오늘 처음 엑소 콘서트 오신 분도 엑소에 푹 빠지셨다면 오늘부터 계속해서 오래 보자. 아직 10년도 안 됐어.
오.
아, 역시 나는 웃는 남자야.
와.
아, 뭐 여기서 갑자기 뮤지컬 홍보를 하면 어떡해요.
아, 1월 10일부터 예술의 전당에서
아, 지금까지 너무 좋았는데. 저기.
자, 그러면 한 소절만 불러주세요.
1월 10일부터 예술의 전당에서
웃는 남자.
참된 자유만 오직 정의만 살아 숨쉬게 거짓을 꿰뚫어봐
와, 거짓을 꿰뚫어.
그 눈을 떠봐.
아, 거짓을 꿰뚫어봐.
거절 같은 거 없다 진짜. 바로 한다.
바로 나와, 바로.
뭐 주크박스네. 옛날에 그 CF 있거든요. 누르면 노래 나오고 띡 하면 띡 노래 나오고.
아, 자, 루돌프 오랜만에 한번 불러주세요.
셋, 넷.
네, 부사스코는
루돌프 사슴코는 매우 반짝이는 코. 따라따따따.
만일 내가
네, 좋습니다. 내일 가는 계단 어느새 열린 문. 그 정도까지만 할게요.
가사 기억 안 나는 거, 가사 기억 안 나는 거 아니죠?
아니. 기억 나는데 여기까지만 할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 너무 그 개인 홍보로 가면은
네네.
이미 많이 하셨.
많이 하셨어, 많이 했어. 너무 좋아요.
아니.
근데 루돌프 사슴코 하고 그거 루돌프 노래 부를지 몰랐어요.
나 진짜 지금까지 진짜.
<laughs>
일단.
그동안 가사 생각하고 있더라고.
아니야, 나는 엑소 리더야. 네, 좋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멤버들이 자꾸 진지한데 좋아요. 이런 분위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다운시켜놓으면 이렇게 밸런스 맞춰주는 우리 멤버들이 있기 때문에 다 같이 행복한, 울지 않고 딱 적당한 것 같아요.
네. 역시.
네. 좋습니다. 이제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정말 오래 보자는 말 꼭 하고 싶고 여러분 진짜 오래오래 사랑하자.
와.
네, 이제 오늘의 마지막 곡을 들려드려야 되는데요.
네.
저번에 여기 있는다고 했잖아요.
네네. 다시 말해.
하지만 이번엔 너의 거기에 너의
이번에는 어디에?
가나요? 아, 너의 심장으로.
심장으로. 무슨 곡인지 알죠, 여러분? 찐팬은 알 거야. 마지막 곡 너의 세상으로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엑소였습니다. 미안, 감사합니다.